안녕하세요. Military Miniature Mania 3M입니다. 한국군의 현대화에 맞추어 첨단 무기가 속속 도입되고 있죠. KF-X, 한국형 항모, FA-50 등 항공력에서부터 현무 시리즈로 대표되는 미사일 체계까지 다양하게 도입되고 있어요. 하지만 궁극적인 목적은 삶의 터전과 지상을 지키는 일이죠. 세세한 모든 국제적인 도발에 항공력으로 대응하기는 어렵기 때문에 지상 전력이 가장 필요하죠. 여기에 더해서 테러, 비정규전 등 비대칭 도발부터 전면전까지 대응이 가능한 전차 역시 K1에서 K2로 진화해가며 세계적인 주목을 받고 있어요. 어느 정도의 형태를 보게 되면 서방 측 전차와 동구권 전차를 구분할 수 있을 정도로 양측 전차에 대한 철학은 많이 달라요. 한국의 경우만 보아도 K1이나 K-2 전차는 서방 측 전차의 디자인을 많이 따르고 있어요. 이 의미는 전차 운영의 교리 역시도 서방 측 전차 운영의 교리를 따르고 있다는 것을 의미해요. 그렇다면 세계의 전차를 양분하는 서방과 동구권의 전차 운영 교리는 어떻게 다를까요? 간단하게 표현할 때 두 세력의 차이는 서방 측은 질, 동구권은 양으로 볼 수 있어요. 쉽게 말해 미국, 독일 전차는 전차의 방어력, 공격력 등을 높이고 개별 전투력 향상을 목표로 하는 반면에 소련 측의 전차는 양적인 우세를 통해서 전황의 우위를 가지고 가려고 한다는 것이 간단한 표현이 될 것 같아요. 서방 측의 대표적인 집단인 나토의 경우 세계 2차 대전 중 독일과 전투 경험상 지상군의 우위를 위해서 제공권을 장악한 항공지원이 매우 중요했었죠. 거기다 독일은 소련과의 전투에서 수적 우세를 극복하기 위해서 잘 구성된 지휘체계와 우수한 전차 운용 능력을 통한 기동방어를 중시했었고요. 전후에 소련의 위협에 대응하기 위해서 나토군은 이런 형태의 항공지원과 기동방어를 혼합한 방어 전략을 구성했던 것이에요. 냉전 때에 나토 중심이었던 미국과 영국은 항공전력을 공격의 중심으로 바르샤바 조약기구 중심 깊숙이 침투해서 공격하는 중심 공격과 함께 제공권을 유지한 전략을 채택했었어요. 지상 전력은 공격보다는 적의 공격을 저지하는 형태로 초기 전술의 운영 방향이 정해져 있었죠. 이런 전략 방향은 이것저것 무기란 무기는 다 만들어대는 미국보다는 제한된 예산과 자원을 무기를 생산하는 영국의 무기 구성에 잘 나타나는데요.
미국의 F-4를 도입하면서 자국산 또는 유럽 합작인 해리어, 재규어, 토네이도, 유로파이터 같은 강력한 공군력에 투자하고 공군력 역시도 제공권, 지상지원, 후방폭격 등 다양한 전력을 구현하고 있었어요. 하지만 전차의 경우 현용 전차 중 가장 무거운 챌린저 1, 2를 생산하고 가장 대구경 활강포를 운영하는 등 기동력을 희생해서라도 원거리 적을 격파하면서 거점 방어를 주기능으로 전차를 운영하는 것이었죠. 이런 형태의 수적으로 우수한 적을 초기에 줄이는 원거리 공격을 중시한 전차 운영 교리를 수입했고, 적 전차, 보병의 공격에 대항하기 위해서 다양한 전투 능력을 유지하기 위해 전차의 비용은 점점 증가한 추세를 보였어요. 하지만 반대로 바르샤바 조약기구는 중심이 된 소련, 러시아 전술교리가 중심을 이루고 있고요. 2차 대전의 독일 전차에 대응하기 위해서 독일 전차와 동일하거나 약간 떨어지더라도 수적 우위를 유지해서 2차 대전의 승리를 이끈 경험에서 나온 결과죠. 물론 T-34, 85부터는 개별 전차의 전투력도 독일 전차를 앞섰지만요. 소련은 공군보다 육군이 그 중심에 있어요. 바르샤바 조약기구의 항공병력은 육군에 종속되어 있거든요. 전투 초기에 포병을 통해서 대량의 화력을 투사한 뒤에 물량 공세를 통해서 상대방의 방어 여유가 없는 상태에서 섬멸하는 것을 목표로 구성한 교리죠. 대량의 물량이 소요되는 만큼 단기적인 승부를 내는 것을 목표로 설정된 공격적인 구상이에요. 주력이 되는 지상전력은 기동성 있는 공정전력과 기갑전력이고요. 원거리 교전 능력과 지구전 능력은 우선순위가 떨어졌었어요. 또 수적 우세를 유지하기 위해서 저비용을 지향하고 있어서 정밀 조준, 탐지 등을 수행하는 고가의 무기체계는 소수로 구성되어 있었죠. 동구권 군대는 주력이 되는 지상군의 희생을 감수하고 수적인 우세를 통해서 공격적인 전술을 운영하는 데 반해서 서구권 나토군은 기동방어, 항공전력과 장사정 포병 전력을 이용하여 후방 타격을 수행하는 것을 주 전력으로 생각하고 있었어요. 이렇게 최전선 부대에 대한 부담이 줄고 병력을 정비해서 초기에 수세에서 반격으로 전환할 수 있는 거죠. 이렇게 나토와 바르샤바 조약기구의 지상전 교리를 알아봤는데요. 이런 교리는 한국과 북한에도 유사하게 구현되어 있어요. 한국의 경우 1990년대 이후 전차 및 전투기 등 대형 고가 무기부터 보병이 운영하는 소화기, 대전차 무기까지 고가의 정밀 무기로 발전하고 있죠.
이에 반해서 북한은 전력적으로 말도 안 되는 T-34를 사용해서라도 수적 우위를 유지하려고 노력 중이고요. 물론 T-34의 경우라면 한국군의 전차가 아니라 보병 전투차의 대전차 무기로도 상대 가능한 전차이기 때문에 그다지 수적 우세를 유지하는 중요한 요소는 아니긴 해요. 이번에는 나토와 바르샤바 조약기구의 전술 운영 교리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실제로 한국과 북한의 전술 교리를 정확하게 표현하는 부분이 적지 않습니다. 하지만 현재 한국과 북한은 경제적으로 격차가 크고 북한은 기존 정규군 간의 지상전보다는 비대칭전에 집중하고 있는 등 모양이 많이 변한 것도 사실이죠. 오늘은 서구권과 동구권, 한국과 북한의 지상전 전술 교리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